풍랑이 휩쓸고 간 항구. 다시 조업에 나서기 위해 형제가 왔습니다.
먼 바다는 바람이 많이 분다는데요. 어떻게 날씨가 어떨지 모르겠네.
없으면 그냥 오더라도 한번 나가봐야지 뭐.
가보게요.
이거 출발해요. 주의보 해제는 됐는데 아직도 바람은 불고 있어요. 그냥 먼 바다는 못 가고 아, 이쪽 앞바다니까 그냥 갈만하니까 잠깐 갔다 오려고.
저희 큰형이 큰형, 저의 멘토. 제가 여기 가서 어장을 전혀 모르는데 형은 어렸을 때부터 여기서 어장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 와서 내가 배를 타려는 계기가 됐죠. 내 든든한 멘토가 되는 거지, 형님이.
꼬박 삼 일을 기다렸다 나온 바다. 그 사이 미리 쳐놓은 그물에 문제가 생기진 않았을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한편으론 고기가 가득 잡혀있을까 설레기도 한답니다. 바다는 늘 이렇게 어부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한다죠.
가슴이 답답하고 좀 울적하고 화났을 때는 이렇게 배 타고 나오면 이 넓은 바다를 보면서 마음도 풀리고 저 섬도 보이면서 마음도 좀 달래보고 바다에 나와서 이렇게 보면 이 바다 좀 탁 트여 마음이 시원하고 그래서 저하고는 직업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동생이 한창 감상에 젖어 있는 동안 베테랑 어부 순열 씨는 물살의 흐름부터 살피는데요. 십 대 때부터 어부의 길을 걸어온 그에게 바다는 낭만보단 현실의 공간이랍니다.
형, 물이 쓰는 물인데 뱃머리를 어디 들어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
저쪽 돌아가고 잡아.
돌아서니까 뱃머리 돌아 저쪽 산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어, 물 쓰면은 쓰는 쪽으로 내려가서 올라오면서 잡아야 되고, 들면은 드는 쪽에서 내려가면서 잡아야 되고.
사십오 년 세월을 겪으며 바닷일에 이골이 난 순열 씨.
돌려 돌려. 어. 이쪽으로 돌려줘. 아이, 눈치껏 해야 하는데 답답해 죽겠네. 또
오 년 전 막내 동생이 귀어를 한다기에 형은 부안 바다에서 하는 어업 방식이란 방식은 다 해봤다며 큰 소리를 뻥뻥 쳤답니다. 그랬더니 웬걸 하필이면 순열 씨가 유일하게 해본 적 없는 삼각망 배를 덜컥 사오더랍니다.
이거는 무슨 그물이에요?
삼각망, 삼각망 그물. 고기 담아지는 데가 세 간데가 있어요. 삼각형으로 돼가지고.
고기를 미로에 가두는 거라 고난도업에 속하는데요.
다음으로 빨리빨리 해라. 그 잼, 잼만 고 구워야지. 실을 돌려놓고 해야지. 그냥 나도 버려, 나.
이렇게 혼나면서 해.
잘못다고 줄을
어?
이쪽 이쪽으로 와봐 이쪽. 얘 줄을 이렇게 놓아가지고는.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걸까요?
아까 줄 띄워놓고 줄 띄워놓고 이거를 잡았는데 그게 밑으로 걸려서 이렇게.
그래서 경험이 없은 게 수코를 감은 거예요.
아이고, 이게 시작도 하기 전에 웬 난리랍니까? 결국 엉켜버린 줄은 끊어내고 배부터 똑바로 다시 대려는데요.
봐봐, 끊어져, 끊어졌는가 봐봐.
이번엔 실수를 좀 만회할 수 있으려나요?
아니, 다 빼. 더 돌려, 다 있어. 스톱! 스톱이요, 스톱. 한참 버리지, 그 아직도. 천천히, 천천히. 에이, 방이 틀리니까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이제 거기에 내가 못 맞춰주니까. 근데 어떻게 내가 지금 배우는 단계인데 몇십 년 했던 사람하고 이제 뭐 한 일 년, 이 년 했던 사람하고 이거 상담은 이제 두 달 한 건데 비교가 되겠냐고요.
형에게는 영 시원찮은 동생 수열 씨. 하지만 이래봬도 귀어 직전까지 세계 각국에서 활약한 태권도계 인재였답니다.
어.
태권도 관장하고 사범하고 국제심판 하다가 고향에 내려와서 이거 한번 해보겠다 하는데 쉬운 일은 아니고 쉬운 일.
우여곡절 끝에 그물 올릴 준비를 끝마친 형제. 떨리는 마음으로 첫 그물을 당겨보는데요. 나쁜 기상 상황에도 나온 보람이 있어야 할 텐데요. 어쨌거나 그물 가득 풍년입니다, 그려.
어이구. 많이도 줄었네요.
이런 맛에 기어, 기어 기초를 나온 거요. 어. 한 방에 있기 때문에.
우와.
아, 이 막내야 많이 잡혔다.
이야, 다양하게도 잡혔네요. 귀한 몸들 총출동입니다.
돔이.
밀어,
어.
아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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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야.
민어.
어, 밀어. 삼십 킬로그램.
크기가.
삼십 킬로그램.
그 녀석 덩치가 얼마나 큰지 입안에 손바닥만한 고기를 숨겨놨네요.
이야.
<laughs>
아유, 밥 먹다가
이게 줄돔? 예.
숭어.
참돔에.
바로 두 번째 그물도 확인. 이번에도 제법 묵직해 보이는데요. 어부에게 이보다 더 뿌듯한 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려?
맨날 이렇게만 잡혔으면 좋겠어.
<laughs>
자, 갑오징어. 이제 시작은 많이 들었네요, 갑오징어.
물고기 풍년에 힘입어 얼어붙었던 분위기도 사르르 녹여봅니다.
어창이 가득 찼네요.
내가 내가 나 때문에 오늘 힘들었는데 내가 못해서 힘들어서 내가 못 가. 아, 배우는 과정이 다 그렇지 뭐 어떻게요. 훌륭한 뭐 형들 멘토도 있고 매형들도 있고 별로 이렇게 힘은 들어도 어렵지는 않으니까는 할만해요.
열심히 배워. 내가 뭐라 해도 그러지 말고 짠내지 말고.
내가 서운하게 생각은 안 해. 안 하는데 이제 배 있을 때 급하고 뭐 하니까는 잘 이해는 하지만 어떤 때 때로는 서운할 때도 있어. 그냥 근데 뭐 그런 거 뭐 마음에 안 드니까 형도 가르쳐주지 야무지게 가르쳐줘야지.
말은 좀 거칠어도 형 순열 씨는 동생의 마음을 가장 잘 알아준다는데요. 이런 형 덕분에 동생은 새로운 삶에 잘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많이 잡았네.
잘하셨네. 날씨가 안 좋았는데 괜찮았어요?
많이 잡았어 오늘.
오늘도 고생했어요.
예.
형이 많이 뭐라 안 했어요?
오늘 많이 혼났어요.
예.
그래서
근데 혼나면서 배우는 거니까.
공기 안 들어가면 안 돼. 공기 확 들어가서 얘기를 해야 바로바로 배우지.
앞으로는 형보다 더 잘할 건데 뭐.
그래야지 뭐 그러려고 하는 거니까.
예. 오!
이야.
대박 대박 최고. 이게 큰 거 보셨어요? 진짜 크죠?
육지에 도착하기 무섭게 상인들도 때맞춰 형제를 찾아오는데요. 배 위에서 어종별로 선별하면 바로 무게를 달아 값을 매깁니다.
아이고, 민어가 몇 마리예요.
이때 설렘은 꼬박꼬박 월급을 받을 때와는 또 다르죠.
너무 설레.
아, 전할 수지가 좋으셨겠는데.
오늘 단가도 괜찮고 뭐 키로수도 어지간히 나왔네. 바람 불고 해서 두 줄 봤는데 이 정도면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아요. 네.
대략 얼마 정도?
뭐 한 삼백?
이야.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되겠네.
그런데 오늘의 최고 수확물은 왜 안 팔고 따로 빼놓은 건가요?
이거 우리 사시원에 이거 다.
민어.
이거 안 팔고 빼두시는 거예요?
아, 어머니 보약으로 드시, 드시라고 하라고.
아, 제일 좋은 놈은.
하나는 또 내가 먹어야지. 나도 먹어야 힘을 쓴 게. <laughs>
열일곱에 집을 떠나 삼십 년 넘게 타지 생활을 이어온 수열 씨는 요즘 형과 어머니 곁에서 보내는 하루하루가 무척이나 소중하다는데요.
자, 살도 이렇게 푸성푸성 올리고 올라 얼마나 맛있겠어 이거. 이건 자연산 내가 직접 잡아서 친구들과 뭐 형제들과 같이 한번 회 먹고 소주도 한잔하고 밥 저녁도 먹고 그런 재미로 귀향도 하니까는 좋아요.
고향으로 돌아온 뒤 내 손으로 가족들의 식사를 챙기는 재미를 알았다는 수열 씨.
갓 잡은 광어는 식구들이 좋아하는 회로 썰어내고요. 이가 불편해 끼니를 거르는 일이 많아진 어머니를 위해 부드러운 음식도 정성껏 준비합니다.
어머님이신가 보죠.
엄마, 갑오징어 데쳐드려? 아니면 볶아서 줘?
어, 아무렇게나 해서 줘.
엄마가 치아가 없어서 좀 부드럽게 데쳐서 드려야 돼.
살짝 데쳐 부드러운 식감 자랑하는 갑오징어에 광어 넣고 칼칼하게 끓여낸 매운탕까지 더해주면 둘째가라면 서러운 진수성찬이 완성됩니다.
맛있게 잘 챙겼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넣었더만 좀 이따.
애교쟁이 막둥이 수연 씨, 형이 어머니의 관심을 독차지하게 둘 순 없죠.
유혹하지 말고 좀 댕기라고. 걱정하네. 형이 싸준 게 맛있어? 내가 준 게 맛있어?
맛없어.
오징어.
둘이 준 게 똑같아. 딱 맞아.
엄마 정답이네.
부모들은 다 그러지.
음.
다른 부모들도 그래요. 자식들 보면. 많이 먹어라.
에이, 많이 먹을게요.
응.
예, 오늘 많이 잡았으니까 많이 먹어야지.
너도 뭐, 음, 지금
형한테 이거 배운이라고 많이 혼났네, 배에서.
장남은 장남대로, 막내는 막내대로 애틋한 법이죠.
아따, 달다.
형한테 이거 배운이라고 많이 혼났네, 배에서. 이거 못 온다, 저건 못 온다. 근데 앞으로 내가 기도 많이 배워갖고 고기 더 많이 잡아줄 테니까 많이 먹어. 이거 회랑 많이 싸서 드시고 천천히.
그저 가족이 다 함께 모여 식사를 나누는 이 시간이 감사할 따름입니다.
맛있네. 맛있어.
음, 고기랑 드시고 매운탕.
달콤한 식사를 마친 후 마당에선 형제간의 대결이 열렸습니다.
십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짜리 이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아니, 형 나이 되면은 지금 하체보다 상체적인데 근력 운동도 좀 해서 몸 근육을 만들어야지. 들어가서
운동하신 분이라. <laughs>
이십, 사십 킬로그램.
오, 배 위에선 꼼짝도 못하는 동생이었는데 <laughs> 전문 분야를 만나니 목소리에 힘이 잔뜩 들어갔습니다. 이번엔 형도 도전해보는데요.
숨 쭉 내릴 때 호흡하면서 그래 복식호흡하면서 해야 운동되지. 그냥 무게로만 녹아대고 숨을 쉬면서 후, 후, 음, 후. 너무 무리하지 말고 내가 지금 몸 살라서 못 나가면 안 되니까. 이.
더 올려라.
<laughs> 지금 십 킬로그램짜리 더 올려서 추가로 십 킬로그램 하면 그러면 가만있어.
<gasps> 오.
이게 사십 킬로그램이니까 육십 킬로그램 가자. 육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추가 육십 킬로그램. 자,
오.
후, 천천히 힘 빼고.
아직 살아있다.
어디 다 이거.
그래서
반전의 연속입니다. 그리여 형의 완승인 것 같은데요.
아,
다 이게 바다에서 단련된 것이다. 음. 태권도 칠 단에 합기도 육 단에 경무술 칠 단.
칠 단.
그렇게 해도 내 근육보다.
우리는 근육으로 운동하는 게 순발력 민첩성으로 운동하는 태권도인데 근육 키우면은 우리는 순발 민첩성 떨어져서 안 되니까 안 키운 거지. 옛날에는 복근 여기서 다 해서 다 생겼는데 지금은 살쪄가지고.
형제는 나이가 몇 살이어도 똑같네요.
옛날에 복근 사람 어디가 있냐. 지금 이 정도면 나도 괜찮지.
나이를 먹어도 눈만 마주쳤다 하면 불꽃이 튀는 것이 형제지간. 어업 공부도 치열하게 합니다.
정상대로 들어와서 잡을 때 여기가 있더라도 정상대로 들어와서 잡아가지고 바로
여기가 있으면 난 여기를 잡으려고 일로 가버렸었던 거지.
요거 잡으면 안 돼. 근데 요거 잡으면 안 된다고.
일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버리면 배가 일로 이렇게 들어볼 거 아니야.
그 공격 그러기 공격 빨리 해야지.
그러기 전에 이거를
빨리 빨리 올려가지고 요거를 거려야지.
근데 이렇게 됐어도 내가 아까 워낙에 내가 힘이 좋으니까 이렇게 줄을 손을 잡아 당기면서 하니까 그래도 다행히 빠져나오고 했었던 거지.
야, 그 네가 힘썼냐? 그 내가 다 힘쓴 거지 뭐.
말 나온 김에 심자랑 한번 하던가.
나한테 될 것 같냐? 한번 해보자.
아니, 길고 짧은 건 대본에 한번 한번 잡아봐.
뭐, 저 모든 게
한번 해보자.
잡아봐.
대결이네요.
다시 시작된 형제 대결.
어머니 오셨는데요?
이제
어머.
동생 수열 씨, 이번엔 자존심 회복할 수 있을까요?
아직은 똑같아.
예, 예, 이거 뭐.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승희,
이야, 역시 형님.
아이고, 육십이라도 이렇게 힘이 좋아. 나도 웬만하면 팔뚝이 저긴데.
우리 아들 최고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어?
떨어져 있는 동안에도 늘 마음으로 함께한 형제. 서로가 있어 어딜 가서나 용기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함께인 오늘 더욱 단단한 행복이 피어나기를 응원하겠습니다.